금융당국이 추진해온 장기 고정금리 주택담보대출 제도의 민간 확산 방안이 이천이십오 년 구월부터 본격 도입될 예정입니다. 이번 정책의 핵심은 시중은행들이 자체적으로 장기 고정금리 주담대 상품을 출시할 수 있도록 하는 표준 모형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이는 그간 보금자리론 등 정책금융 상품에 국한되었던 십 년 이상 고정금리 대출을 민간 영역으로 확대하려는 시도로 금리 변동성에 대한 가계의 부담을 줄이고 장기적으로 대출 구조를 개선하겠다는 금융당국의 목표가 반영된 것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금리 일 퍼센트포인트 하락할 때 변동금리 차주의 소비는 약 영 점 일 퍼센트 증가하고 금리 일 퍼센트포인트 상승 시 소비가 약 이 점 이 퍼센트 하락합니다. 이는 금리 하락기보다 금리 인상기 때 소비가 금리에 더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뜻으로 경기 안정을 저해하는 요인이 됩니다. 장기 고정금리 대출은 가계지출 안정성과 경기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금리 상승기에 금리 불안 및 부채 리스크의 완충장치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한국금융연구원도 소비자 후생 측면에서 고정금리 확대는 바람직하다는 보고서를 발표한 바 있습니다. 현재 대부분의 시중은행 주담대 상품은 오 년 고정금리 이후 변동금리로 전환되는 구조입니다. 장기 고정금리 상품은 전체 고정금리 주담대 중 구십칠 퍼센트가 정책금융에 한정되어 있으며 민간은행 자체 상품은 거의 전무한 실정입니다. 이에 따라 금융위원회는 은행들이 보다 안정적이고 장기적인 대출 상품을 개발 운영할 수 있도록 장기 고정금리 표준 모형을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이 표준 모형에는 상품 구조뿐 아니라 리스크 관리 체계와 자금 조달 방식에 대한 기준도 포함될 예정입니다. 즉, 금융당국은 단순히 틀만 제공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실제 은행들이 부담 없이 장기 대출금리 상품을 출시할 수 있도록 위험 완화부터 조달 지원 방안까지 함께 마련할 계획이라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해당 모형에는 세 가지 요소가 담깁니다. 첫째, 민간은행들이 자체적으로 장기 고정금리 주담대 상품을 설계하고 공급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둘째, 금리 리스크와 자산가격 하락, 만기 미스매치 등 리스크에 대응하기 위한 관리 체계를 도입합니다. 이는 민간은행들 입장에서 조달 자금은 일에서 삼 년 만기, 대출은 십에서 삼십 년 만기라 장기 대출의 부담을 느끼고 있는 현실을 감안한 것입니다. 셋째, 엠비에스나 covered bond 등의 유동화 수단을 활용한 자금 조달 전략이 포함됩니다. 금융당국은 은행이 이 같은 상품을 무리 없이 도입할 수 있도록 관련 제도와 지원 방안도 병행 추진할 방침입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가계대출이 빠르게 증가하면서 이러한 정책 방향에 제동이 걸릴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금융당국은 장기 주담대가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규제를 우회하는 수단으로 악용되고 있다는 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장기 대출의 경우 상환 기간이 길어 연간 원리금 상환액이 줄어들기 때문에 디에스알 기준을 통과하기 쉬워지고 대출 가능 금액이 커지는 부작용이 있습니다. 이에 따라 금융당국은 최근 시중은행들의 장기 주담대 운영 실태 점검을 지시했고, 에스씨제일은행은 주담대 만기를 기존 오십 년에서 삼십 년으로 줄이고 우대금리 혜택도 축소했습니다. 다른 은행들 역시 비슷한 조정을 고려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는 구월 발표 예정인 표준 모형은 장기적인 정책 방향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은행들이 이 모델을 토대로 장기 고정금리 상품을 적극 출시하게 된다면 소비자는 금리 불안정성에서 벗어난 선택지를 확보하게 되고 가계부채 구조 또한 보다 안정적인 형태로 전환될 수 있을 것입니다. 아울러 정책금융에만 의존하던 장기 고정금리 대출이 민간 주도 구조로 재편되는 계기가 될 수 있으며, 이는 금융시장 전반의 안정성과 다양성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어떤 은행들이 어떤 형태의 상품을 출시할지, 실제 수요와 시장 반응이 어떨지는 주의 깊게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로보택시는 로봇과 택시의 합성어로 운전자가 없이 인공지능과 자율주행 기술을 바탕으로 운행되는 택시 서비스입니다. 교통과 환경, 비용 측면에서 혁신적인 변화가 기대되는 기술입니다. 로보택시의 주요 기업으로는 구글의 웨이모, 아마존의 죽스, 테슬라가 있습니다. 구글 계열의 웨이모 로보택시는 이천구 년에 시작하여 이천십육 년에 법인화되었으며 가장 오랜 기간 축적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웨이모의 로보택시는 로스앤젤레스, 샌프란시스코에서 운영 중이며 샌안토니오, 올랜도, 휴스턴, 심지어 중국까지 서비스 영역을 점차 확장하고 있습니다. 웨이모는 미국의 대표적인 승차 공유 업체인 우버와 협력하여 우버 앱을 통해 로보택시를 간편하게 호출할 수 있다는 장점도 갖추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아마존이 인수한 죽스는 처음부터 로보택시 전용 차량 개발을 목표로 했으며 기존 자동차를 개조하지 않고 완전히 새로운 형태의 로보택시를 설계한 것이 특징입니다. 죽스는 현재 캘리포니아, 샌프란시스코, 라스베가스의 도로에서 로보택시를 시범 운영 중이며 올해 하반기에 상용 서비스를 본격 시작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테슬라는 전기차와 에이아이의 결합으로 자율주행 로보택시를 구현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에프에스디 기술이 탑재되어 있는 기존 차량을 테슬라 네트워크에 등록하면 차량 소유자가 자신의 차량을 사용하지 않을 때 택시로 전향하여 운행하도록 하는 로보택시입니다. 테슬라는 로보택시 서비스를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이일 처음 개시했습니다. 테슬라 로보택시의 뒷좌석에는 실시간으로 직원과 소통이 가능한 디스플레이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구글의 웨이모, 아마존의 죽스, 테슬라 세 기업의 로보택시 기술이 빠르게 발전하고 있지만 해결 과제도 많이 존재합니다. 로보택시가 상용화되기 위해서는 기술의 정밀도와 함께 사회적인 신뢰를 더욱 높여야 합니다. 운전자가 없는 차량에 사람들이 안심하고 탑승할 수 있으려면 현재보다 훨씬 더 높은 수준의 기술 발전과 신뢰 구축이 필수적입니다. 아울러 로보택시 운행 중 사고가 발생했을 경우 누구에게 책임이 있는지를 명확히 규정하는 기준 마련이 필요합니다. 테슬라처럼 차량을 개인이 소유하는 모델에서는 기업, 소유자, 탑승자 간의 책임 분담을 명확히 하는 제도적 정비가 중요합니다. 오늘은 대형마트 의무휴업 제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대형마트 의무휴업 제도는 이천십이 년 유통산업발전법 개정으로 도입되었습니다. 이 제도는 전통시장과 골목상권 보호, 대형마트 근로자 휴식권 보장이 주요 목적입니다. 이 제도에 따르면 이마트, 홈플러스, 롯데마트 등 주요 대형마트는 매달 이 회 문을 닫아야 합니다. 최근에는 일부 지방자치단체가 평일에 의무휴업일을 지정하는 등 유연하게 운영해왔으나 새 정부 출범과 함께 변화를 맞이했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변화일까요? 지난해 구월 오세희 더불어민주당 의원 등은 대형마트 의무휴업일을 공휴일로 지정하도록 하는 내용을 토대로 한 유통산업발전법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현행법 제십이 조 이 항은 상생발전을 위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 대형마트와 준대규모 점포에 대해 영업시간 제한을 명하거나 의무휴업일을 지정해 의무휴업을 명할 수 있다인데요. 개정안에서는 문구를 명해야 한다로 변경하고 의무휴업일은 공휴일 중에서 지정해야 한다는 내용을 추가했습니다. 해당 개정안은 현재 국회 소관위원회에서 상정되어 검토 중입니다. 만약 법안이 통과될 경우 대형마트는 한 달에 두 번 공휴일에 반드시 문을 닫아야 하며 지자체의 재량 또한 사라집니다. 이에 대한 입장이 첨예하게 대립되고 있는데요. 먼저 유통업계에서는 소비자의 불편 증가와 실효성 부족 등을 이유로 반대하고 있습니다. 전통시장 활성화 효과가 미미하고 업체 부담만 커진다는 주장이죠. 예를 들어 맞벌이 부부들은 주말밖에 장을 볼 시간이 없는데 마트가 일요일에 문을 닫으면 다른 방법을 찾아야 된다는 불편함이 존재합니다. 또 현실적으로 대형마트가 문을 닫는다고 해서 소비자들이 전통시장을 가는 번거로움을 굳이 선택하지 않고 온라인이나 대형 식자재 마트를 이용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한국경제인협회의 유통규제 관련 소비자 인식조사에 따르면 소비자들이 생필품을 구매하기 위해 마트 대신 전통시장을 이용했다는 응답은 단 십일 점 오 퍼센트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이와 함께 이커머스와 식자재 마트 등이 법안의 규제 대상에서 벗어나는 것과의 형평성 문제도 지적되고 있습니다. 반면 노동계와 소상공인 단체에서는 최소한의 휴식을 보장할 수 있다며 긍정적으로 평가합니다. 대형마트 노동자들은 주말이나 공휴일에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휴식할 수 있다는 기대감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또한 소상공인과 전통시장 상인들은 이 제도가 소상공인 보호를 위한 최소한의 안전판이기에 찬성의 목소리를 키웠다고 합니다. 다만 당장 이 개정안이 당론으로 정해지지도 않았고 대통령실과 조율도 이뤄지지 않기에 법안 통과 여부는 아직 불투명합니다. 앞으로 대형마트 의무휴업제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함께 지켜보는 건 어떨까요? 이천이십오 년 미국과 일본의 장기 국채 금리가 가파르게 오르고 있습니다. 단순한 경기 변동이 아닌 정부 부채의 구조적 부담이 금융시장을 흔들고 있는 겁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중앙은행이 재정정책에 끌려다니는 재정종속의 전조라고 경고합니다. 재정종속이란 중앙은행이 물가 안정이라는 본연의 책무보다 정부의 부채 부담을 완화하는 방향으로 정책을 운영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즉, 금리를 올려야 할 상황에서도 정부 이자 부담을 덜기 위해 금리를 억누르거나 국채를 매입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는 인플레이션, 통화가치 하락, 중앙은행 신뢰 붕괴입니다. 그림에서 보듯 이천이십이 년부터 미국, 일본 장기금리는 동반 상승세로 미국은 이천이십오 년 중반 기준 오 퍼센트에 육박, 일본은 삼 점 이 퍼센트를 돌파했습니다. 이는 당위 인플레보다 정부 부채 지속 가능성에 대한 시장의 우려를 반영한 것으로 보입니다. 일본은 지디피 대비 이백사십 퍼센트로 세계 최악 수준, 미국은 백이십 퍼센트를 상회하며 사상 최고 부채 비율. 우리나라는 이천이십사 년 오십오 퍼센트로 비교적 안정적이지만 그 뒤엔 높은 가계부채라는 숨겨진 뇌관이 있습니다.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는 최근 콘퍼런스에서 한국은 지디피 대비 가계부채 비율이 약 구십 퍼센트로 이미 소비를 제약할 만큼 높은 수준이라며 우려를 표했습니다. 특히 한국은 생산성이 낮은 부동산에 신용이 집중되어 민간 소비 위축과 성장 잠재력 저하가 동시에 우려되는 구조입니다. 금리를 내려야 경기 부양이 되지만 금리를 내리면 부동산 가계부채가 다시 폭증합니다. 한국은행의 딜레마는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미국의 지디피 대비 이자 비용은 이천삼십오 년까지 빠르게 증가할 것으로 보이며 이천삼십오 년 무렵에는 지디피의 팔 퍼센트에 육박할 전망입니다. 금리를 높이지도 낮추지도 못하는 구조적 딜레마가 가시화되는 모양새입니다. 한국은 이처럼 직접적인 이자 비용 부담은 덜하지만 가계부채 누증으로 금리 정책을 자율적으로 쓰지 못하는 비통화적 종속 상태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이창용 총재는 최근 한국은행에 거시건전성 감독권을 부여할 필요성을 연이어 강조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금융감독 권한이 없기 때문에 가계대출 급증, 비은행권 유동성 위기에 즉각적으로 대응하기 어렵고 이는 금리 결정에도 오류 가능성을 높입니다. 세계 주요국은 모두 중앙은행이 은행 감독 기능을 함께 수행합니다. 영국조차 과거 한국처럼 운영했다가 실패 후 감독권을 중앙은행으로 이관한 바 있습니다. 한국도 통화정책 독립성 강화와 금융불안 대응력 강화를 위해 중앙은행의 권한과 책임을 일치시켜야 할 시점이라는 주장이 설득력을 얻는 이유입니다.
그림에 나타나듯 미국, 일본이 위험지수 최상위권을 차지하고 있고 한국은 비교적 낮은 점수지만 가계부채와 주택 의존성을 고려하면 이 또한 안심할 수 없습니다. 한국은 정부 부채보다 민간 부채가 경제 안정성의 리스크 요인인 셈입니다. 지난 삼월 스페인 바르셀로나에서 세계 최대 이동통신 전시회인 모바일 월드 콩그레스 이천이십오가 개최됐습니다. 주요 관전 포인트는 가상 공간을 넘어 실제 물리적인 환경에서 작동하는 에이아이 기기들, 즉 피지컬 에이아이들이었습니다. 피지컬 에이아이는 물리적 세계를 인식하고 실제 환경에서 사람과 상호작용하는 인공지능을 의미합니다. 챗지피티나 제미나이와 같은 생성형 에이아이는 사이버 공간에서 언어와 이미지만을 다룹니다. 하지만 피지컬 에이아이는 실제 현실에서 사람처럼 행동합니다. 휴머노이드 로봇, 드론 등이 그 예일 수 있습니다. 다만 피지컬 에이아이는 기존의 로봇들처럼 단순 입력된 값만을 출력하는 것이 아니라 학습과 추론, 언어 이해를 기반으로 상황에 맞는 사고와 행동이 가능합니다. 최근에는 대규모 언어 모델과 한층 발달된 쓰리디 인식 기술 등의 과학기술 탑재로 실생활에서도 활용이 가능하도록 진화하고 있습니다. 발달된 피지컬 에이아이 기술을 바탕으로 앞으로는 자율주행차부터 불이 난 곳을 스스로 찾아 진화하는 소방 로봇, 실내외를 자유롭게 이동하며 사람과 소통할 수 있는 가사 로봇 등이 등장할 수 있겠습니다. 피지컬 에이아이는 생성형 에이아이와 달리 물리적 활동이 가능한 만큼 사고 현장이나 농업, 가사 등 다방면적으로 활용될 것입니다. 최근 빅테크들도 이 피지컬 에이아이 시장에 적극적으로 뛰어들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삼월 지티씨 이천이십오에서 피지컬 에이아이 구현을 핵심 과제로 제시했습니다. 구글도 제미나이를 통한 피지컬 에이아이를 선보였습니다. 지난 삼월 구글은 제미나이를 기반으로 한 제미나이 로보틱스를 발표했습니다. 제미나이 로보틱스는 다양한 작업을 수행할 수 있으며 상황 변화에도 능숙하게 대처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빅테크뿐 아니라 스타트업들도 산업 현장 등에 투입 가능한 현실 모델들을 목표로 빠른 상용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피지컬 에이아이는 발전하는 과학 기술을 뒤에 업어 빠른 속도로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하지만 피지컬 에이아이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존재합니다. 물리적인 로봇에 에이아이를 구현하려면 이동형 고성능 컴퓨터와 센서가 필요한데 기술의 한계로 아직은 상용화에 무리가 있다는 점입니다. 더불어 상용화 이후 사용자의 프라이버시나 안정성을 고려해 적절한 가이드라인의 필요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는 최근 몇 년 사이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대표적인 금융투자 수단으로 부상했다. 그러나 극심한 가격 변동성은 여전히 투자자들에게 큰 리스크로 작용해왔다.
이러한 불안정성을 보완하려는 시도로 등장한 것이 바로 스테이블 코인이다. 스테이블 코인은 이름 그대로 안정적인 코인을 의미하며 미국 달러, 금과 같은 실물 자산 또는 특정 알고리즘의 가치를 연동시켜 가격 변동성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된 디지털 자산이다. 기존 암호화폐와 마찬가지로 블록체인 기반 기술을 활용하지만 가치의 안정성에 초점을 둔 새로운 형태의 암호화폐라 할 수 있다. 주로 민간 기업이 발행하며 탈중앙화된 기술 구조를 일부 유지함으로써 암호화폐의 효율성과 디지털 금융의 유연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것이 특징이다. 스테이블 코인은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와는 분명한 차이를 지닌다. 씨비디씨는 각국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디지털 법정화폐로 현금과 동일한 법적 효력을 지니며 국가가 직접 보증한다. 즉, 중앙은행이 통제하는 완전히 중앙화된 화폐 시스템이다. 반면 스테이블 코인은 실물 자산의 가치를 연동해 가격의 안정을 도모하지만 공식적인 법정 통화의 지위나 법적 강제력은 없다. 발행 주체가 민간인 만큼 법적 위상, 정책적 활용도, 통화정책 수행 가능성 측면에서 씨비디씨와는 본질적으로 다르다. 씨비디씨는 금융 안정성과 통화정책 수행 수단으로 작동할 수 있는 반면 스테이블 코인은 주로 디지털 결제 수단, 탈중앙 금융 생태계의 핵심 유동성 자산 혹은 글로벌 기업들의 결제 혁신 수단으로 활용된다. 다만 씨비디씨가 국가의 지급준비금과 법적 신뢰성을 기반으로 높은 안정성을 제공하는 것과 달리 스테이블 코인은 발행사의 준비금 투명성, 외부 감사, 규제 준수 여부에 따라 신뢰성에서 차이가 발생할 수 있다. 결국 씨비디씨는 공공성과 규제 기반의 신뢰, 스테이블 코인은 기술 중심의 혁신성과 민간 주도의 유연성이라는 서로 다른 지향점을 가진 디지털 화폐다. 스테이블 코인의 등장은 디지털 자산 시장의 실용성과 신뢰성 간 균형을 모색하는 흐름으로 받아들여졌다. 그러나 이천이십이 년 알고리즘 기반 스테이블 코인 테라 유에스디와 자매 토큰 루나의 붕괴는 이러한 신뢰에 큰 균열을 가져왔다. 테라는 담보 없이 알고리즘만으로 일 달러 가치를 유지하려 했으나 대규모 매도 사태에 취약했고 결국 단기간에 시가총액 수십조 원이 증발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실패를 넘어 스테이블 코인의 구조적 한계와 규제 부재를 드러내며 각국 정부가 제도적 대응을 본격화하는 계기가 되었다. 글로벌 기업들의 스테이블 코인 실험도 중앙은행을 자극했다. 이천십구 년 페이스북이 발표한 리브라 프로젝트는 민간 주도의 글로벌 디지털 화폐 실험으로 큰 파장을 일으켰으며 각국 정부는 통화주권 침해 우려를 이유로 강하게 반발했다. 리브라는 최종 무산되었지만 이 사건을 계기로 각국은 민간 주도 스테이블 코인 확산을 견제하고자 씨비디씨 개발에 속도를 내기 시작했다.
최근에는 페이팔, 쇼피파이, 아마존, 월마트 등 주요 다국적 기업들이 자체 스테이블 코인 발행이나 결제 시스템 내 도입을 검토하고 있다. 특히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은 국경을 넘어 실질적인 지급 수단으로 자리 잡고 있는 추세다. 이는 수수료 절감, 신속한 거래, 금융 접근성 개선 등 여러 측면에서 혁신적이지만 동시에 기존 금융 시스템과 통화 정책에 심대한 영향을 미칠 가능성도 내포하고 있다. 마이크로 시프트라는 용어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최근 미국 경제 전문지 포브스는 올해 주목해야 할 근무 트렌드로 마이크로 시프트를 꼽았습니다. 마이크로 시프트는 하루 여섯 시간 이하의 짧고 유연한 근무 형태를 의미합니다. 미국에서는 Z세대를 중심으로 이 새로운 근무 방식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워라밸을 중시하는 Z세대의 성향과 결을 같이 하며 큰 호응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마이크로시프트는 교대 근무자 인력관리 플랫폼인 데퓨티의 미국 이천이십오 대전환이라는 보고서를 통해 처음 알려지며 화제가 됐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마이크로시프트 근무자 중 오십이 퍼센트가 Z세대였으며 밀레니얼 세대가 이십칠 퍼센트, X세대가 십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마이크로시프트는 직원들이 짧게 근무하며 육아, 교육 또는 여러 직업을 병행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고용주에게는 고용의 유연성 확보를 보장합니다. 데퓨티의 최고 경영자인 실비아 마르틴 세빅은 마이크로시프트가 등장한 세 가지 요인을 제시했습니다. 첫째, 미국은 현재 많은 사람들이 경제적 위기로 인해 여러 일을 병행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는 마이크로 시프트가 단순 편리함을 넘어 필수적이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둘째, 기술의 발전입니다. 에이아이의 발전으로 교대 근무에서의 일정 관리가 편리해졌습니다. 에이아이가 여러 산업에도 활발히 활용되며 마이크로 시프트도 더욱 용이해졌다는 것입니다. 셋째, 돌봄 인구의 증가입니다. 의료나 노인 요양 등의 돌봄 수요 증가로 마이크로 시프트가 더욱 인기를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어 그녀는 마이크로 시프트는 미래의 업무 방식 중 하나로 자리 잡을 것이라고 주장하며 앞으로 이를 도입하는 기업이 인재 유치와 유지에 있어 우위를 확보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마이크로 시프트는 우리 사회에 널리 퍼져 있는 개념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도 엠지세대를 중심으로 워라밸에 대한 요구가 확산되고 있으며 그에 따라 새로운 근무 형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바로 근로자가 직접 근로시간, 근무 장소 등을 조정하는 유연근무제, 재택근무와 사무실 출근을 병행하는 하이브리드 근무제 등입니다. 이처럼 전 세계적으로 워라밸에 대한 수요를 바탕으로 한 새로운 근무 형태가 퍼지고 있습니다. 복잡한 구조의 금융상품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채 금융상품에 가입했다가 큰 손실을 본 사례 생각보다 흔합니다. 이런 문제를 막기 위해 등장한 법이 바로 금융소비자보호법이며 최근 개정까지 예고되었습니다. 핵심은 불완전 판매를 막고 적합성의 원칙을 강화하겠다는 것입니다.
금융소비자보호법은 은행, 보험사, 증권사, 카드사 등 다양한 금융회사에서 금융상품을 판매할 시에 소비자를 보호하는 법안입니다. 상품을 자세히 설명하고 불공정한 영업을 금지하며 투자자의 정보를 확인하는 등 다양한 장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최근 개정의 핵심인 불완전 판매는 금융회사가 고객에게 충분한 설명을 제공하지 않았거나 투자자의 상황을 고려하지 않고 판매를 진행한 행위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행위가 반복될 경우 소비자의 신뢰를 잃게 되어 더 나아가 금융시장 구조 전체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특히 투자자는 금융회사보다 금융상품에 대한 지식과 정보가 상대적으로 부족한 경우가 많기에 상품의 운용 방식, 위험도, 손실 가능성 등에 대한 충분한 설명이 필요합니다. 이에 따라 금융위원회는 투자자 정보 확인 및 성향 분석 과정에서 거래 목적, 재산 상황, 투자 상품의 취득 및 처분 경험, 상품 이해도, 위험에 대한 태도, 연령 등 여섯 개의 필수 확인 정보를 종합적으로 고려하도록 평가 방식을 강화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금융회사가 소비자에게 부적합한 판매를 권유하지 않도록 제도적 장치를 마련한 것입니다. 이러한 조치는 적합성의 원칙을 작동하게 만들기 위한 것입니다. 적합성의 원칙이란 금융회사가 투자자의 정보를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투자자에게 맞지 않는 상품이라면 추천을 금지해야 한다는 원칙입니다. 소비자의 투자 성향과 투자 경험, 연령, 재산 상황 등을 파악하여 투자자에게 맞는 금융상품을 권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안정적인 수익을 원하는 칠십 세 고령의 투자자에게 금융회사가 복잡한 구조와 높은 손실 가능성을 가진 고위험 금융상품을 권유해 가입을 유도한 경우 적합성을 위반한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금융은 개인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치는 영역입니다. 소비자를 제대로 보호하지 않으면 그 피해는 클 수밖에 없습니다. 개정될 금융소비자보호법은 불완전 판매를 막고 적합성 원칙을 강화함으로써 신뢰 가능한 금융시장을 만드는 데 핵심 역할을 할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지난 칠월 이십팔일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에서 집중투표제를 의무화하고 삼 퍼센트 룰을 강화하는 등의 내용이 담긴 이 차 상법 개정안을 단독으로 통과시켰습니다. 기존의 대부분의 기업에서 시행 중인 단순 투표제에서는 주주가 이사 선출 시 일주당 한 개의 의결권만을 행사할 수 있었고 과반수 이상의 찬성을 받은 이사만 선임되는 구조였기 때문에 의결권을 다수 보유한 대주주에게 우호적인 이사들이 이사회에 들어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대한상공회의소가 지난 오월 칠일 발표한 사외이사 활동 현황 및 제도 개선 과제 조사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거래소 전자공시 시스템에 공시된 오백십 개 상장기업 소속 사외이사 이천삼백사십일 명을 분석한 결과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이사회 안건 찬성률은 구십구 점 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사외이사는 경영진에 속하지 않은 채 회사 경영을 독립적으로 감독 감시하는 것이 주요 임무지만 실제로는 다양한 의견을 제시하기보다는 경영진 안건을 거의 모두 찬성하는 거수기 역할에 머물러 있다는 비판이 반복돼 왔습니다.
이번 개정안의 핵심 중 하나인 집중투표제는 주주가 가진 일주당 선임할 이사 수만큼 의결권을 부여하고 이 표를 특정 후보 한 명에게 몰아주거나 여러 후보에게 분산해서 행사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예를 들어 주주총회에서 이사 세 명을 뽑을 때 주주가 일주만 보유해도 세 표를 한 명의 후보에게 모두 몰아줄 수 있습니다. 집중투표제가 의무화되면 소수 주주들이 힘을 합쳐 신뢰할 만한 이사를 이사회에 선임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집중투표제는 이미 천구백구십팔 년에 도입되었지만 의무사항이 아니어서 실질적으로 널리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삼 일 피더블유씨 거버넌스 센터의 이천이십사 이사회 트렌드 리포트에 따르면 사백팔십이 개 상장사 중 약 삼 퍼센트만이 집중투표제를 도입한 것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이번 이 차 상법 개정안으로 집중투표제 도입이 의무화되면 이사 선임 과정에서 이사회의 독립성과 경영에 대한 감독 기능이 실질적으로 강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 다른 변화인 삼 퍼센트를 강화는 감사위원을 선출할 때 대주주 및 특수관계인이 아무리 많은 주식을 보유하더라도 합산의 삼 퍼센트까지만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도록 제한하는 제도입니다. 예를 들어 A사 대주주가 삼십 퍼센트 주식을 직접 또는 특수관계인을 통해 보유하고 있어도 감사위원 선임 시에는 모두 합쳐 삼 퍼센트 의결권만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삼 퍼센트 주식을 가진 소수주주와 동일한 영향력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대주주가 자신에게 우호적인 감사위원만 선임하는 것을 차단하려는 목적입니다. 과거에는 감사위원을 선임할 때 여러 계열 회사가 각각 삼 퍼센트 내외의 지분을 분산 보유하도록 해 실질적으로 대주주 측 인물을 우회적으로 선임하는 편법이 종종 활용됐습니다. 예를 들어 계열회사 에이비씨와 대주주의 가족들이 각각 이부터 삼 퍼센트 범위로 주식을 나눠 보유하면 각자가 개별적으로 삼 퍼센트까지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실질적으로는 전체적으로 삼 퍼센트를 훨씬 초과하는 지분이 대주주 측에 몰려 있음에도 각 계열사나 가족이 별도로 표를 행사해 감사위원 자리에 대주주 측 인사를 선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번에 삼 퍼센트 룰이 강화되면서 이러한 편법을 차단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앞으로는 대주주가 원하는 후보가 감사위원으로 선임될 가능성은 낮아지고 행동주의 펀드나 소수주주 연대가 추천한 후보가 이사회에 입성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감사위원은 경영진을 견제하고 회사 회계 재무의 투명성 확보, 내부 통제, 법령 준수, 주주 권익 보호 등 회사의 공정한 운영을 감독하는 역할을 맡습니다. 삼 퍼센트를 강화는 소수주주에게 감사위원 선임의 실질적 영향력을 보장하고 기업 지배구조의 투명성을 높일 수 있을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한편 재계에서는 이번 이 차 상법 개정안 통과로 대주주가 경영권을 안정적으로 행사하기 어려워져 장기 투자와 신사업 추진 등 성장 전략이 위축될 수 있다고 우려합니다. 반면 일반 투자자들은 이번 개정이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인 불투명한 지배구조와 소수주주 권익보호 미흡 문제를 일정 부분 해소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만 단기간 내 모든 원인이 해소되긴 어렵고 제도 정착과 기업 문화 개선 등 추가적인 노력이 병행되어야 한다는 신중론도 함께 제시되고 있습니다.